이천이십오년 칠월 삼일 돈복 쏠리는 띠는 따로 있다. 오늘은 계유일, 차가운 물기운과 단단한 금기운이 만나는 날. 감정이 아닌 이성적인 판단, 눈치가 아닌 냉정한 셈법이 돈의 흐름을 지배합니다. 오늘 재물운 터지는 띠, 뱀띠, 촉이 살아있고 기회 포착력이 날카롭습니다. 당신이 먼저 눈치챈다면 그건 이미 내 돈입니다. 닭띠, 계유일의 주인. 오늘의 중심띠입니다. 당신이 움직이면 돈이 따라옵니다. 소띠, 묵묵한 준비가 결실로 연결되는 날. 작게 흘러오던 돈이 오늘은 손에 잡힙니다. 오늘 돈 나가기 쉬운 띠, 말띠. 오늘만은 카드 멈추세요. 후폭풍이 큽니다. 지금 결제하면 나중에 후회합니다. 원숭이띠, 믿었던 사람에게 금전적 실망이 생길 수 있어요. 돈 얘기는 오늘 하지 마세요. 돼지띠, 들어올 돈은 미뤄지고 나갈 돈만 줄 서는 흐름. 기대는 내려놓고 오늘은 버티기입니다. 흐름 조절이 필요한 띠, 쥐띠. 지금은 정보 수집과 계획이 우선입니다. 움직이지 않아도 준비는 수익입니다. 호랑이띠, 돈보단 관계 속 복을 챙겨야 할 날. 돈보다 사람이 자산입니다. 토끼띠, 유혹보다 중심을 잡을 때 돈이 지켜집니다. 무리한 소비는 오늘의 흐름을 끊습니다. 용띠, 즉흥적 투자보다 안정성이 필요한 하루. 한 발짝 뒤로 물러서면 더 크게 보입니다. 양띠, 마음의 여유가 돈의 구멍을 막아줍니다. 스트레스성 소비, 오늘은 참아야 합니다. 개띠, 지금의 선택이 미래의 손익을 가릅니다. 결정은 내일, 오늘은 계산입니다. 오늘의 금전 운세 핵심, 충동은 돈을 잃게 하고 계산은 돈을 지키게 한다. 재물운은 오늘 침착한 한 사람이 다 가져갑니다. 좋아요와 구독은 당신의 금전운을 흐르게 만드는 작은 시작입니다.